안녕하세요. 돈되는 상식입니다. 오늘은 정부에서 지원하는 겨울 에너지 지원 사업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끝까지 시청하시면 도움이 되실 듯 하네요. 이 세 가지 제도는 금액 차이도 많이 날 뿐만 아니라 각각 지원하는 기간이 다르기 때문에 잘 모르실 수도 있는데요. 어떤 지원이 본인에게 유리한지 잘 확인해 보시고 올해 신청하지 못하셨다면 내년에라도 신청하셔서 더 큰 금액으로 지원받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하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 우선 한국에너지재단에서 지원하는 등유나눔 지원 카드가 있는데요. 일명 등유 바우처입니다. 사업 목적은 저소득층에게 동절기 난방연료인 등유를 지원하는데요. 신청 대상은 기름 보일러를 사용하는 기초생활수급 가구, 생계, 의료급여 수급자 중 한부모 또는 소년소녀세대 가정위탁 세대에 지원합니다. 지원 금액은 난방유, 등유를 구입할 수 있는 실물 체크카드를 지원하고요. 가구당 삼십일만 원을 지원합니다. 신청 접수 및 문의는 관할 주민센터에 문의하시면 됩니다. 에너지 바우처를 지원받으신 분이라면 동절기 시작 전 사용 중지를 통해서 신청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에너지 바우처보다 더 높은 금액으로 지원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신청하시면 좋을 듯한데 반드시 관할 주민센터에 지원 방법 등을 문의해 보시고 진행하시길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연탄비 지원 쿠폰인데요. 한국광해관리공단에서 지원하는 제도인데요. 신청 대상은 연탄 보일러를 사용하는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계층 및 소외계층 가구에 지원하며 소외계층 가구는 중위소득 오십이 퍼센트 이하인 한부모 가구와 만 육십오 세 이상 독거노인, 장애인 복지법에서 규정하는 장애인이 해당됩니다. 지원 금액은 사십만 육천 원을 지원하고요. 신청 접수 및 문의는 관할 주민센터에 문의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는 국민 모두가 따뜻한 겨울을 보낼 수 있도록 에너지 취약계층을 위해서 에너지 바우처 이용권을 지급하여 전기, 도시가스, 지역난방, 등유, 엘피지, 연탄 등을 구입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제도인데요. 이천이십일 년 에너지 바우처 지원 대상이 확대되었을 뿐만 아니라 부양의무자 기준이 폐지되면서 추가 신청 대상자가 늘어났습니다. 국민기초생활보장법에 따른 생계급여 또는 의료급여 수급자 중 노인, 한부모 가족, 장애인 등이 있는 세대는 에너지 바우처를 신청할 수 있는데요. 이천이십일 년에 노인, 한부모 수급자 가구의 부양의무자 기준이 폐지됨에 따라 지금까지 지원받지 못하셨던 가구도 추가 신청하셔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또한 이천이십일 년에는 부양의무자 폐지와 상관없이 추가로 지원되는 대상도 늘었는데요. 세대별 주민등록표에 기록된 외국인도 포함하여 지원합니다. 지원 내용은 전기, 도시가스, 지역난방, 등유, 엘피지, 연탄을 구입할 수 있는 전자바우처를 지원하는데요. 하절기와 동절기로 구분이 되어지고 일 인 가구부터 사 인 이상 가구로 나누어집니다.
여름 하절기에는 일 인 가구는 칠천 원의 전기요금에서 할인되고 이 인 가구는 만 원, 삼 인 가구 이상은 만 오천 원의 전기요금이 할인됩니다. 겨울 지원 금액은 훨씬 더 커지는데요. 일 인 가구 팔만 구천오백 원, 이 인 가구는 십이만 육천오백 원, 삼 인 가구는 십오만 오천 원, 사 인 가구 이상은 십칠만 육천 원이 지원되고 사 인 가구 최대 지원 금액은 십구만 천 원입니다. 지급 방식은 청구서에서 할인 차감되는 방식과 국민행복카드로 결제하는 방식을 선택하셔서 신청을 하실 수 있습니다. 국민행복카드는 등유, 연탄, 엘피지의 판매소, 즉 가맹점에서 구입이 가능하고요. 전기, 도시가스는 해당 영업소에 문의하여 개별 결제가 가능합니다. 요금 차감은 전기, 도시가스, 지역 난방 중 한 개의 에너지원만을 선택해서 해당 에너지원의 고지서의 요금이 자동으로 차감되는 방식입니다. 신청 대상은 소득기준과 가구원 특성 기준을 모두 충족하는 가구여야 신청이 가능한데요. 국민기초생활보장법에 따른 생계급여 또는 의료급여 수급자 중 주민등록표상의 수급자 본인이나 세대원이 다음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세대여야 가능합니다. 노인, 영유아, 장애인, 임산부, 중증질환자, 희귀질환자, 중증난치질환자, 한부모 가족, 소년소녀 가정 등이 이에 해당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해당 화면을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실 듯 하네요. 이렇게만 설명드리면 조금 헷갈리실 수도 있기 때문에 가구에 대한 상세한 예를 한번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지원 단위는 가구 단위로 지원을 하는데요. 노인, 영유아, 장애인, 임산부, 중증질환자, 희귀질환자, 중증난치질환자 등 여러 명이 한 가구에 살게 되면 한 개의 가구로 인정을 하는데요. 지원 금액은 선정된 가구의 전체 가구 원수로 산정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노인이면서 장애인인 독거노인은 일 인 가구, 노인과 영유아가 사는 조손 가구는 이 인 가구, 노인과 사십 세 부부가 사는 가구는 삼 인 가구, 장애인 부부와 영유아 이 인이 사는 가구는 사 인 가구로 지원됩니다. 참고하시면 될 듯 합니다. 신청 장소는 주민등록상 거주지 읍면동 주민센터에서 신청하시면 되고요. 수급자 본인, 가족, 친족이 신청하거나 담당 공무원의 직권 신청도 가능합니다. 겨울 하절기 바우처 사용 기간은 이천이십일 년 시월 육일부터 이천이십이 년 사월 삼십일까지이고요. 혹시 깜빡하고 여름 바우처를 사용하지 않으셨다면 하절기 지원 금액을 동절기 난방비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이사를 했을 경우나 주소지가 바뀌는 경우에는 에너지 바우처는 자동으로 중지되니까 전입신고 시 에너지 바우처도 꼭 재신청해야 바우처 사용이 가능하다는 점과 만약 전출입이 발생했을 경우에는 에너지 바우처가 자동으로 중지된다는 점도 참고해 두시면 될 듯하네요. 요금 차감은 사용기간 내 발생한 고지서에 한해 적용되며 사용하지 못한 에너지 바우처 잔액은 전액 소멸됩니다.
지원제의 대상도 있는데요. 보장시설 수급자와 가구원 모두가 삼 개월 이상 장기 입원 중인 것이 확인된 수급자는 제외됩니다. 겨울 바우처와 중복 지원이 불가 대상이 있는데요. 긴급복지지원법에 따라 동절기 연료비를 지원받은 수급자와 한국에너지재단의 이천이십일 년 등유나눔카드를 발급받은 자, 한국광해관리공단의 이천이십일 년 연탄 쿠폰을 발급받은 자는 중복 지원이 불가합니다. 등유나눔카드와 한국광해관리공단의 연탄 쿠폰에 대해서는 시작하면서 말씀드렸기 때문에 앞선 내용을 참고하시면 될 듯 하고요. 이 세 가지 지원 중 본인에게 가장 유리한 지원을 받으시면 되지만 등유나눔 지원카드와 연탄비 지원 쿠폰은 신청기간이 다르기 때문에 자세한 문의는 관할 주민센터로 문의해 보시면 될 듯 하네요. 그럼 오늘은 하절기 난방비를 지원받을 수 있는 제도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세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